예, 여기는 이제 병원 주변인데요. 조금 시간이 돼가지고 밥을 먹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집 와서 먹을까? 좀 둘러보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.
아니, 하면 되는데 우리 방법이 안 되는데, 아, 중요한 거는 왜 우리 저 본사에 있는 애들이 전화하자마자 어떻게.
예, 지금 들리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인터넷이 지금 먹통이 됐다는 얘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그런 것 같고, 지금 인천뿐만이 아니라 지금 제가 아는 것만은 일산, 파주까지고요. 지금 인터넷이 먹통이라고 하거든요. 아까는 카톡은 됐었는데 카톡도 지금 원활하지가 않고 전체적인 인터넷이 지금 다 먹통이 됐습니다. 뭐지? 그러면 저 TV 못 보면 안 되는데. 이런, 오늘 쉬는 날인데.
언제까지 바뀌려나? 주문이 아직 안 왔어가지고. 근데 전국적으로 KT가 잘 안 된다는데.
게장이요. 포장해 주세요.
고기 네네.
포장이신 거죠? 쫄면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?
안 매운.
안 매운 쫄면이요?